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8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36절에서 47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8월 10일 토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모압의 최후 세 번째 이야기. 교만한 모압은 사용 가치가 없는 그릇처럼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철저히 부서집니다. 그럼에도 형벌의 시간이 다하면 예전의 평화로운 상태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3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토기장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을 깨뜨리듯 모압을 철저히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쓸모없고 보잘것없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애써 모은 재물이 없어지고 온 모압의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죽음을 애곡하는 소리가 들려올 것입니다. 모압은 수치를 당하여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들을 보는 자들이 두려움을 느낄 만큼 황폐한 몰골로 전락할 것입니다. 풍요와 번영으로 겉은 그럴듯했지만 속은 교만과 우상으로 가득한 그들의 결과입니다. 겉만 화려하고 속은 부패한 그릇을 하나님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시고 아낌없이 깨뜨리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그릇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40절, 46절 말씀입니다. 교만한 모압이 다시 재건되지 못할 만큼 그 뿌리까지 제거하실 것입니다. 적군이 독수리같이 날아와 모압을 덮치는 그때 성읍들은 점령당하고 요새도 더 이상 존재하지 못할 것입니다. 강한 모압의 용사조차도 산고를 당하는 여인처럼 고통을 호소할 것입니다. 두려움이 모압 주민을 사로잡을 것이며 함정과 올무가 달아나는 자들을 삼킬 것입니다. 이 모든 재앙은 그들이 하나님을 거슬러 자만에 빠진 결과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모스 우상을 선택한 대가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만용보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세상을 거스르는 용기를 구합시다. 다시 재건될 수 없는 멸망한 나라를 위하여 살지 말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삽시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최후는 밝을 수 없습니다.
36절 47절 말씀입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은 진멸이 아닌 징계입니다. 형벌의 시간이 다하면 예전에 평화로웠던 시절로 다시 돌려놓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슬퍼하실 만큼 긍휼이 풍성하고 깊은 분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수단이자 그들을 정금같이 단련하시려는 과정이지 그 심판 자체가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혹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오해가 있습니까? 오해를 넘어 이해로 가기 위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하심을 균형 있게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각양의 모양대로 또 각자의 그 쓰임새에 맞도록 그 그릇과 같이 우리를 창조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못되어 모압과 같이 무너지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존재들을 그 은혜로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지으시고 이끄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사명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무릎 꿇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